TISDORY 도태 트러커.
네. 저는 지금 타타대우 군산 출고장에 와 있습니다. 뭐 저 두 개 중에 하나가 제 차일 것 같은데 처음 와보네요. 군산 타타대우는 처음 와보고 현대 전주공장 옆에 출고장을 한번 가봤었거든요. 근데 이거보다는 좀 좁았습니다. 뭐 그 뒤로 넓었지만서도 예, 일단은 가서 아마 저게 제 차 같은데 이거는 가는 차고, 여튼간에 들어가가지고 차 교육 받고 받아오기로 하겠습니다. 예, 출고장 2층입니다. 오늘 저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교육이 그래서 그냥 바로 교육 받자고 그러시네요. 대충 이런 구조고 뭐 트럭 탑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직원들 저기도 있고. 예. 차가 나왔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이고요. 확실히 새 차라서 깔끔합니다. 예, 아까 출고장에서 거의 떠밀리다시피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그냥 급하게 나왔는데 지금 서천 휴게소 와가지고 한번 차 둘러보고 있거든요. 이건 뭐 출고 사은품이라고 줬는데 뭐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하고 요 출고 수첩 주고 뭐 임시운행허가증 하고 설명서 이런 거 있고, 이거는 대우차들 다 같은 거 같아요. 대우버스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 저 쉐보레 차들도 이렇게 수첩으로 해서 나오잖아요. 그런 거 같고요. 일단은 뭐 그래요. 저도 아직 뭐 적응을 못해서 이씨 트리니가 이거 새차 빼가지고 안 엎어먹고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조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.